네, 박선원 의원입니다. 예, 구월 이일 정보위 전체 회의에서 국가정보원의 특별감사 중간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 내용이 매우 불충실하였습니다. 매우 미흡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 드러난 사실에 대해 충격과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보고해야 될 사안이라 생각하여 이 자리에 나섰습니다. 먼저 가덕도 사건에 대해서는 김상민 법률특보는 당시 오호령 일 차장의 요구에 의해서 이 사건에 대해 테러 여부를 판단해 달라라고 해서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테러를 지정해도 실익이 없다. 테러로 지정하면 피해자 이 당시 이재명 후보에게 많은 이익이 있습니다. 피해자 인권보호, 피해자에 대한 위자료 보상, 피해자 관련해서 부정적인 인터넷상의 유튜브 모두 삭제시켜야 됩니다. 확실하게 이재명 대표 당시 대통령 후보에게 실익이 있는 것입니다. 즉 김상민 법률특보가 실익이 없다고 하는 것은 정권 차원에서 이득이 되지 않는다. 정치 관여이자 개입입니다. 그러한 입장에서 기획조정실 법률처가 테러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결론을 묵살하고 김상민의 결론만 국가정보원은 국무조정실에 회신하였습니다. 즉 테러가 아니다라고 하였는데요. 법률상 정부의 행위는 문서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과정이 문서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노합니다. 지금이라도 총리실 그리고 국무조정실은 다시 문서로 공식적으로 국가정보원의 테러인지 여부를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국가정보원은 책임있게 문서로서 이것이 테러다 하는 답신을 보냄으로써 이 사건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재수사할 수 있는 길을 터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부정선거 여론조작 배후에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국가정보원의 보안 컨설팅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년 여름 국가정보원은 헌법기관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 이례적 보안 컨설팅을 진행했습니다. 헌법기관에 대해서 국가정보원은 보안 점검할 권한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컨설팅이라는 이름으로 보안 점검, 보안 감사에 나섰던 것입니다. 시작부터 불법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백종욱 국정원 전 삼 차장은 헌법재판소 탄핵심판에서 다섯 가지 사항에 대해서 모두 위증했다라고 하는 점이 확인되었습니다. 국정원과 사전에 선관위와 협의했느냐, 협의했다. 그 다음에 인터넷진흥원이 반발이 있었느냐, 반발이 없었다. 이런 식으로 다 거짓 증언을 했었죠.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그것이 아니고 중앙선관위 보안 컨설팅을 하고 이것을 확대해서 부정선거로 연관시키기 위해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에 대해서 실무자가 반발을 하자 당시 국정원장 김규현은 이미 정무적으로 다 결정된 일이다. 이미 정무적으로 다 결정된 일이다 라고 해서 실무자가 이런 식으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보안 컨설팅 결과를 시월 십일 강서구청장 선거 하루 전에 발표하는 것은 안 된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급박해서 질눌렀던 불법적 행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정원이 한국인터넷진흥원과 협의 없이 점검 결과를 일방적으로 발표하면서도 키사, 즉 한국인터넷진흥원의 로고를 보도자료에 함께 집어넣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도 이 보도자료는 국가정보원 홈페이지에 떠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들의 한 행위가 한국인터넷진흥원과 함께 한 것이기 때문에 불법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호도 위장하려 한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법적, 민주적 수호자로서의 지위를 훼손시키고 헌법기관의 신뢰를 훼손하려 했습니다. 김기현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십삼 년 시월 전후 이상민 당시 행안부 장관을 최소 네 차례 이상 만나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부정선거 조작 혐의로 고발하려고 하는 문제를 집중적으로 협의한 바 있습니다. 이때부터 이미 내란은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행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닌 고의적이고 조직적이며 매우 체계적인 그리고 범정부 차원에서의 공작이었음을 증명합니다. 우리는 이 사건 배후에 있는 모든 관련자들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고 단죄할 것을 촉구합니다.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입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가 마치 북한에 방문하고 싶어 하는데 쌍방울이 대신 돈을 보냈다라고 하는 조작 사건입니다. 이 조작 사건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국가정보원은 검찰이 김성태를 진술 세미나에서 조작시키는 것처럼 국가정보원은 자신들의 필요와 욕구에 맞는 그런 보고서, 그런 자료만 검찰에 선별적으로 제공하였습니다. 이번 국가정보원의 특별감사 결과 검찰이 제출한 자료 이외에 북한 노동자를 고용하려고 한 정황, 김성태 안부수가 대북 사업을 미끼로 주가를 조작하려고 했다는 첩보 등 여덟 건의 새로운 문서가, 중요한 문서가 추가로 발견되었습니다.
즉 쌍방울은 경기도 없이 독자적으로 북한과 직접 협의해서 북한 노동자를 훈춘에 있는 쌍방울 공장에 고용하고 주가 부양을 행할 수 있는 능력과 채널을 갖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는 자료입니다. 이런 것들을 검찰 압색에서 일부러 뺐고 배제함으로써 끊임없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마치 북한을 가고 싶어서 쌍방울을 이용했다는 식으로 덮어씌우기를 해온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국가정보원은 국가안보기관이 아니라 특정 세력의 정치적 칼로 수단으로 전락했음을 의미합니다. 이 또한 새로 발견된 문건이 법원에 제출되어야 하며 사건은 재조사되어야 되고 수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두 가지만 간단하게 추가로 보고드리겠습니다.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이 건에 대해서는 서해 공무원 사건을 뒤집기 위해서 윤석열이 처음부터 김규현 국정원장에게 고발하라고 지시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 윤석열이 김규현에게 고발하라라고 하는 지시를 받고 난 이후부터 해경과 국방부의 그간의 진술, 즉 이 사람이 자진월북하였다라고 하는 부분을 뒤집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고발로 전환되었고 박지원 원장과 서훈 당시 국정원장 모두 법률적 단죄에 올라가야 됐습니다. 박지원 원장에 대해서 첩보 보고서, 그 다음에 특수첩보 관련 여러 보고서를 모두 삭제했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확인한 바로는 삭제한 보고서가 없다. 다 제대로 온전히 국가정보원에 그대로 남아있다라고 한 것입니다. 국가, 당시 국가정보원장 박지원은 어떠한 자료 삭제도 지시한 적이 없다라고 하는 최하 다섯 명 이상의 주요 간부급 인사들의 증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법원에서 채택되지도 않고 검찰에 제공되지도 않았습니다. 또한 서훈 전 원장에 대해서도 월북을 서훈이 지시했느냐라고 하는데 지시한 바가 없고 그런 전체 정황에 대한 첩보 문서들이 현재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재판부에 제대로 제출되지도 않고 있으며 채택되지도 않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또한 동해 탈북 어민 북송 사건은 열여섯 명의 북한 어민을 살해하고 넘어온 두 사람의 흉악범에 대해서 이미 철저하게 수사를 해서 충분하게 대공염의점이 없고 북한에서 이러한 흉악범이기 때문에 돌려보내는 것이 낫다라고 하는 판단. 두 번째는 당시에 에이펙에 김정은을 초청하기 위해서 보냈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에이펙에 김정은을 초청할 수 있는 실무적 시간이 부족했고 초청할 수도 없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점. 그 두 가지가 모두 다 법원에서 제대로 채택되지 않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것을 뒷받침하는 자료가 국정원에서 제공되지 않고 오히려 묻혔다고 하는 점이 이번 특감에서 밝혀졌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가정보원은 더 이상 과거의 구태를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도 어쩌면 과거의 구태를 반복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의심스럽습니다. 따라서 국가정보원은 구월 삼십일까지 마지막 특별감사에서 확실하고 책임 있는 진실규명을 해줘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사법 처리할 것은 처리하고 국정원장이 사죄할 일이 있으면 사죄해야 될 것입니다.